자, 필드에서 이제 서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우리가 필드에 들어가면 오래 서 있을 수도 있고 짧게 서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요게 필드라고 하면은 몸을 바짝 필드에 붙여가지고 몸을 지탱을 하셔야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떨어지게 하고 있으면은 나중에 이게 왔다 갔다 거리고 오래 서 있기도 힘들고 힘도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몸을 최대한 붙여가지고 침대에 틀에 붙인 상태에서 붙은 다음에 거기서 몸을 이렇게 돌리든 이렇게 돌리든 하면서 유지를 하시면서 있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무영등이 이렇게 비치고 하니까 하고 필드를 이제 바라봐야 하는데 내 고개나 이제 몸이 너무 이렇게 기울어지면은 그 무영등도 가리고 여기서 안쪽에서 수술을 할 때 실이 이렇게 올라오거나 아니면 기구가 이동하거나 할 때 내 몸에 닿거나 컨타가 되거나 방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방해를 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몸을 기울이지 말고 최대한 수직으로 몸 세워서 있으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고개만 이렇게 숙이는 식으로 최대한 이런 개념으로 잡으면서 이제 필드에 서서 수술을 하셔야 합니다. 물론 이렇게 고개만 이렇게 안 되고 허리까지 기울이면서 이렇게 들어가야 할 때가 있거든요. 그거는 어쩔 수가 없이 해야지만 만약에 그 상황이 아니지만 이렇게 서서 최대한 고개만 이렇게 숙이면서 이렇게 필드를 바라보고 움직이면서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을 몸에 체득을 하셔야 합니다. 많이 연습을 이거는 무의식적이라도 하셔야 하니까 느끼셔야 돼요. 너무 고개 들면 이제 실 날라오는 거에 이제 얼굴을 맞고 기구에도 맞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머릿속에 잘 염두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어시스트를 할 때 내가 하는 동작이 위 오퍼레이터들에게 방해가 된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절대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일단은 그게 내가 방해가 될 것 같으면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. 그래야 그 사람들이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이 알아서 또 손을 움직여주고 뭐 하라고 얘기를 해줍니다. 그때 이제 움직이면서 하는 게 낫지, 내가 저걸 도와줘야겠다고 했는데 그게 방해가 되면은 수술이 진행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내가 판단하는 거는 내가 하는 게 윗 오퍼레이터에게 방해가 되냐 안 되냐 그걸 판단하신 다음에 움직이고 뭐를 행동을 취하면은 좋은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걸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. 차라리 하는 만 못하는 거예요, 결국은. 그래서 도움이 될 것 같다, 그 사이에 내가 할 수 있거나 그럴 것 같으면 하시는 거고, 아니면 가만히 있으면은 위에서 지시가 내려옵니다. 그 지시대로 따르시면 됩니다.